안녕하세요. 오늘은 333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12개의 컵에서 3개만 뺍니다. 오른손, 왼손, 오른손, 왼손, 오른손, 왼손. 다시 처음으로 돌아와서 오른손, 왼손, 오른손, 왼손, 오른손, 왼손. 그런데 마지막에 내릴 때는 한 손으로 내려도 상관이 없습니다. 제가 시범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참 쉽죠? 여기서 주의사항은 이쪽으로 내리면 안 됩니다. 이쪽 처음으로 돌아와서 내려야 됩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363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오른손, 왼손, 한 손에는 3개, 한 손에는 2개, 오른손, 왼손, 오른손, 왼손, 오른손, 오른손, 왼손, 한쪽으로 돌아와서 오른쪽, 왼쪽 시옷으로 내려줍니다. 오른손, 왼손, 한 손으로 정리합니다. 제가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참 쉽죠? 안녕하세요. 오늘은 사이클 스태킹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오른손, 왼손, 한 손에는 3개, 한 손에는 2개, 오른손, 왼손, 오른손, 왼손, 오른손, 오른손, 왼손, 다시 한쪽으로 돌아와서 오른손, 왼손, 시옷으로 내려줍니다. 오른손, 왼손, 한 손으로 정리해서 끌고 옵니다. 피라미드로 섰습니다. 3개, 2개, 오른손, 왼손, 오른손, 왼손, 오른손. 처음으로 와서 시옷으로 내려줍니다. 2개인 쪽은 1개를 접고 또 시옷을 내려줍니다. 오른손은 놓고 오른손은 놓고 뒤집어줍니다. 한쪽은 꼭 뒤집어줘야 됩니다. 한쪽에는 5개, 한쪽은 4개. 오른손, 왼손, 오른손, 왼손, 오른손, 왼손, 오른손, 왼손, 오른손 들어서 한쪽으로 내려줍니다. 한 개가 더 적은 쪽은 한 개를 들고 더 많은 쪽은 다 듭니다. 옆으로 내려줍니다. 참 쉽죠? 제가 한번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은 더블 스태킹을 가르쳐 주겠습니다. 저는 오른손,
저는 왼손을 사용하겠습니다. 타이머의 손,
오른손, 저는 세 개를 잡고
왼손. 저는 두 개를 잡습니다.
오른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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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손,
왼손, 왼손, 왼손을 한 뒤
다시 처음으로 돌아와서 오른손, 시옷자로 내려줍니다.
왼손,
오른손, 오른손, 오른손 갖고 와서 저는 세 개고
왼손. 저는 두 개를 잡습니다.
오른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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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까랑 똑같이 저는 세 개,
왼손, 왼손. 저는 두 개를 잡습니다.
오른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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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옷자로 내려줍니다.
왼손, 왼손. 접고 시옷자리 내린 뒤
네, 시옷자로 내려줍니다. 저는 한 개는 뒤집어주고
한 개는 원래대로 놓습니다.
저는 다섯 개를 잡습니다.
저는 네 개를 잡습니다.
오른손, 오른손,
왼손. 이때 왼손은 가운데에 먼저 놓습니다.
오른손, 오른손, 오른손 한쪽 방향으로 내려줍니다.
왼손, 왼손.
이쪽에 있는 사람은 한 개만 들습니다. 저쪽에 있는 사람은 다 듭니다. 옆으로 내려줍니다. 그러면 누르면 끝납니다. 저희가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Ready, set, go.
레고. 참 쉽죠?
안녕.
안녕!